안녕하세요. 속풀이짬뽕 알뜰세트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사람은 누구나 이기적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그 이기적인 생각을 얼마나 잘 숨기느냐에 따라서 좋은 사람이냐 나쁜 사람이냐로 평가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기적 생각들이 모이면서 하나의 권력이 되는 경우들이 생기는데요. 이를 집단 이기주의라고도 부릅니다. 예전 영상에서 양구군이나 다산 신도시를 소개시켜드리기도 했었는데요. 다산 신도시를 벤치마킹했던 강동구의 아파트 단지들 역시도 결국 손수레로 끌고 배달하는 해피엔딩으로 끝나기도 했습니다. 이번엔 그 외에도 정말 지역 이기주의 레전드로 꼽혔던 사건들을 모아봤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동호공고 사건입니다. 동호정보공업고는 성동구에 있던 학교인데요. 1992년에 개교하여 많은 학생들을 배출하고 있었습니다. 좋은 학교 만들기 학교로 선정되어 특성화 고교까지 승인을 받는데요. 그런데 1999년 재개발을 통해 남산타운 아파트가 만들어지면서 갈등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남산타운 아파트는 5150세대의 엄청나게 큰 단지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입주를 했는데 2000세대 이상의 아파트 단지가 생기려면 학교 용지 부담금이란 것을 내서 학교를 만들어야 하지만 아파트는 교묘하게 1700세대를 세 단지로 나누어 건설하는 꼼수를 쓰면서 학교 용지 부담금을 내지 않았고 최대한 많은 세대수는 확보했지만 초등학교는 짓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약 30분 거리에 장충초나 청구초 아니면 사립인 리라초로 갔어야 했는데요. 결국 한 푼이라도 더 벌겠다는 아파트의 욕심이 학생들의 등교를 매우 불편하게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남산타운 아파트 주민들은 중구청에 바로 옆에 동호공고를 옮기고 그 자리에 초등학교를 만들어 달라는 민원을 넣습니다. 아예 부녀회장의 선거 공약에도 동호공고의 폐교와 이전을 넣었다고 하는데요. 굴러온 돌이 박힌 돌을 빼달라는 요청을 한 것입니다. 남산타운 아파트의 주민들은 동호공고를 혐오시설인 것 마냥 까내리면서 이전을 외쳤는데요. 심지어 아파트 단지는 중구이고 동호공고는 성동구에 위치해 있었지만 그렇게 주장했었고 국정감사장에서 교육감은 동호공고를 옮기고 초등학교를 짓는다는 약속을 해버립니다. 문제는 동호공고의 교사나 학생들의 동의는 전혀 없이 해버린 결정이었다는 것인데요. 워낙 5,000세대의 큰 아파트다 보니 정치인들도 이들의 요청을 무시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자 아파트 단지 사람들은 아파트 값이 올랐다며 현수막을 거는 등 축제 분위기였다는데요. 학교를 용산구의 수도여고 자리나 강서구의 발산지구 등으로 이전하려고 하였지만 이도 해당 주민들의 반발로 무산되었고 마포구로 옮겨 아현산업학교와 통폐합을 하려고 했지만 마포구 주민들의 반발로 이도 무산됩니다.
결국엔 동호공고를 다니는 학생들만 큰 상처를 입게 되는데요. 물론 당시 공고에 대한 인식이 좋지 않고 성적이 좋지 않은 학생들이 다니는 학교인 건 맞지만 버젓이 본인이 다니고 있는 학교의 동네에서 혐오시설 취급을 당해버린 것입니다. 교사들과 학생들은 당연히 이전을 반대했지만 오히려 주민들은 교사들이 밥줄이 끊길까봐 그런 것 아니냐며 폄하하는데요. 결국 이에 대한 기사가 하나둘 나오기 시작했고 남산타운 아파트는 여론의 집중 포화를 받게 됩니다. 그러자 아파트 주민들은 그저 초등학교를 원할 뿐이라고 주장했지만 그럴 거면 왜 처음부터 초등학교를 짓지 않았냐고 대차게 까였고 결국 서울시 교육위원회에서는 2007년 동호공고 폐지를 부결시킵니다. 그러자 아파트의 주민들은 동호공고 폐교를 위한 서명운동을 하는 등 더욱더 가열차게 행동하는데요. 결국 동호공고 운동장 자리에 동호초등학교를 신설하고 동호공고는 2008년 서울방송고등학교로 바뀌며 방송영상 콘텐츠 특성화 고등학교가 되었으며 애프터스쿨의 가은이나 KARD의 소민, 세븐틴의 민규 등의 걸출한 인재를 배출하게 됩니다. 다음은 가양동 특수학교 반대 사건입니다. 강서구 가양동에는 공진초등학교라는 학교가 있었는데요. SH의 가양도시개발아파트라는 영구임대단지에 아이들이 주로 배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영구임대 아파트다 보니 저소득층 학생들이 많았다는데요. 그런데 이후로 가양우성 같은 민영아파트들이 만들어지면서 갈등이 시작됩니다. 민영아파트의 주민들은 공진초를 가기 싫어했고 결국 탑산초등학교가 생겼다는데요. 공진초등학교 바로 앞에 준공될 예정이던 강서 한강자이는 탑산초 입학을 전제로 13억 지원 협약을 했고 탑산초 학군이 되었다고 합니다. 결국 공진초는 못 사는 아이들의 학교, 탑산초는 잘 사는 아이들의 학교가 되어버린 것인데요. 동네 아이들 대부분이 탑산초를 다니게 되자 공진초는 학생 수가 부족했고 마곡으로 이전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공진초를 다니던 학생들마저 탑산초로 전학을 갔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그 공진초 자리에 서진학교라는 특수학교를 지을 것이라는 행정예고가 공고됩니다. 교육청 소유의 학교 부지이기에 교육청이 필요에 의해 학교를 짓는 건 문제가 되지 않는데요. 실제로 장애 아동 수에 비해 특수학교의 정원이 턱없이 부족했기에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러자 강서 한강 자이 주민들이 반대 서명을 하여 제출을 하는 등 극심한 반대를 하게 되는데요. 그러던 중 강서구 국회의원이 갑자기 그 자리에 국립한방병원을 만들겠다는 공약을 하더니 삼선에 성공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강서구가 허준이 태어난 곳이라는 이유였습니다. 게다가 500억 가까운 건설비에 대한 예비 타당성 검토조차 없이 발표한 것이었고 교육청과는 아무런 의논도 하지 않고 했던 공약이었던 것인데요.
당연히 교육청에서는 이를 반대했고 교육청에서도 특수학교를 지으면서 도서관과 북카페 등등의 주민시설을 짓겠다는 계획까지 발표했지만 극심한 반대에 직면합니다. 결국 국회의원은 주민토론회라는 것을 여는데요. 국회의원은 인사말만 하고 자리를 떠났고 해당 토론회는 고성이 오고 가는 아비규환을 연출합니다. 결국 장애 아이들의 부모님들은 무릎을 꿇고 빌기까지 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역 주민들은 발달 장애 학생들이 위험하고 집값이 떨어진다며 극심한 반대를 합니다. 하지만 가장 집값이 비싼 강남구에만 해도 특수학교가 두 개나 있는 걸 보면 한방병원을 위한 염원을 장애아동 혐오로 표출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결국 2020년이 되어서야 서울 서진학교라는 이름으로 특수학교는 개교를 하게 되었고 오히려 학교 개교 이후로도 집값은 크게 오르고 있습니다. 다음은 오송역입니다. 오송역은 원래 화물 취급만 하던 간이역이었는데요. KTX를 만들면서 원 계획은 세종시를 가로질러 부산까지 쭉 내려가는 고속 열차였습니다. 그런데 청주시 주민들이 오송역에도 KTX를 정차시키라며 3톤 트럭에 폭탄을 실어 폭파시키겠다고 협박하는 등 큰 문제가 생기는데요. 결국 경부고속선 중 하나의 중간 정차역으로 결정이 되었고 오송역을 크게 짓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KTX 철도는 약간 휘어져서 원래 속도보다 더 느려졌는데요. 그런데 호남 고속철도까지 만들면서 문제가 또 시작됩니다. 서울에서 내려가다가 천안 아산 쪽에서 갈라지는 계획을 세우게 되는데요. 천안 논산 고속도로를 따라 공주를 지나서 익산까지 한방에 내려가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었고 이게 안 된다면 아예 대전역에서 분기를 하려고 했는데요. 대전이 인구가 많았기에 수요가 충분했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충청북도에선 다시 한번 오송역을 분기역으로 만들어야 한다는 주장을 하는데요. 많은 정치인들이 오송 분기를 공약으로 내걸게 되었고 충청도의 표가 필요했던 정치인들은 결국 오송역을 분기역으로 선정하게 됩니다. 결국 이렇게 휘어지는 시골의 갑툭튀 역 하나 때문에 용산 익산 간 소요시간은 13분이 늘어났고 요금 또한 3,100원 정도가 오르게 됩니다. 또한 오송역을 이용하는 세종시에서도 차로 20분 정도가 걸리는 거리에 있다 보니 세종시민이나 청주시민도 큰 불편을 겪고 있기도 합니다. 오송역 근처에 너무나도 뭐가 없는 상태에서 역이 생기다 보니 아예 오송역세권 개발 사업으로 오송생명과학단지도 건설했는데요. 결국 전국민의 불편함을 담보로 충청도민들의 집값이 오른 결과를 낳게 되었습니다. 경부고속도로가 생기고 나서 그 주변으로 굉장히 비싼 아파트들이 많이 생기기도 했는데요. 잠원 나들목과 반포 나들목, 서초 나들목 주변의 강남 고급 아파트들은 고속도로의 차량 소리가 너무 시끄럽다며 지속적인 민원을 넣고 있고 시속 80km 구간을 60km로 하향시키는 것을 추진한다는 기사가 나왔는데 정말로 그렇게 낮추면 뒤늦게 입주한 아파트 단지 입주민들을 위해 아예 고속도로의 속도를 낮추는 전무후무한 사례로 남을 것 같네요. 결국엔 경부 고속도로를 지하화하여 위에 공원을 만드는 게 목적이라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 궁금해집니다. 집값 평균이 얼마 이상으로 비싸지면 무조건 그 동네에 원전이나 쓰레기 소각장 같은 거 만드는 법이 생기면 집값은 잡힐 것 같네요. 지금까지 속풀이짬뽕 알뜰 세트였습니다.